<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우, 처음 오실 때 발가락 이랬어요.
예.
와, 너무 불편하셨겠어.
네, 네, 네.
이런 발가락은
지금 많이 벌어졌어요.
많이 지금 이렇게 보셨어요.
예, 예.
그죠? 이렇게 벌어졌어요.
벌어져서 편해요.
오, 처음 오실 때 이랬는데.
예.
왜냐면 발가락 운동용구가 완전 이런 경우를 봤을 때는 되게 목이 불편하고, 목이 불편했어요.
아프고.
지금도 목이 다, 그 다음에 위가 불편했어요.
예, 안 좋아요. 예.
위. 왜냐면 이 목이 이렇게 틀어졌다. 여기가 목이야, 목. 여기 목. 어우, 아파요. 그 다음에 여기가 위야. 이게 밀려가지고. 근데 지금 이제 이는 지금 어떠세요, 지금?
위는 별로 모르겠는데 목은 많이 지금도 뻑적지근해요.
많이 부드러워졌어요.
위는 안 좋다고는 해도 저는 잘 모르겠어.
아직?
그렇게 못 느끼니까.
그러니까, 아니, 괜찮다, 그 말이에요.
예, 예.
지금 이제 목도 많이 좋아지고. 그 다음 여기가 이제 턱이야, 턱, 턱, 턱. 3차 신경. 어? 오, 너무 많이 무지외반이 다 심한 거죠. 무지외반. 근데 이제 발가락 운동용을 착용하면 이렇게 벌어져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발가락 운동용을 착용하면은, 이렇게 벌어져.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이제 목이 내 걸을 때마다, 이게 착용하고 걸을 때마다 여기를 내 걸을 때 내 체중에 의해서 여기를 마사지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목이 부드러워지고 있는 거예요. 되게 신기하죠? 발가락 여기 신경 때문에 목이 불편했던 거예요. 그 다음 보겠습니다. 또, 자, 새끼발가락도 이렇게 구부렸어. 근데 발가락가 끼니까 벌어져서.
구부러뜨리면, 예.
이 새끼발가락, 이게 어깨예요. 바깥 어깨. 바깥 어깨. 자, 이게 때문에 무릎이 불편했던 거예요. 사실은. 이게 구부러져서. 네. 힘을 여기다 줘야 되는데, 이렇게 첫째 마디에 엄지발가락에 첫째 마디에 힘을 줘야 되는데, 이리 줬던 거예요. 여기는 힘을 안 주고, 또 여기에 주고.
그래요.
그 다음, 여기 보면은 위가 좀 이 굳은 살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가 불편한지도 모르고 살았던 거예요.
굳은 살이 많이 생겼어.
근데 지금은 이 굳은 살이 많이 없어졌어요. 지금 오신 게, 지금 오늘 12월 31일입니다.
많이 없어졌어요.
8월 달에 오셨어. 한 4개월 좀 지났거든요. 그랬더니 이렇게 이런 변화가. 근데 연세가, 지금 나이가 어떻게 됐어요?
70이요.
70. 70 먼저 몸이 많이 아플 때야, 사실은. 퇴행성이라고 그래, 병원 가면. 그죠? 그런데도 이렇게 지금 다 세포 살아나가지고 굳은 살도 많이 없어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무릎. 얘가 무릎이야, 무릎. 무릎 아프죠? 무릎.
네.
오오오오오. 그래서 이쪽 무릎을 수술하셨어. 수술. 보겠습니다. 수술하셨어. 작년 3월 달에 하셨대. 작년 3월 달에. 근데 지금은 그렇게 막 아프진 않고. 예, 무릎입니다. 무릎. 사시는 동네는 어디세요? 방배, 서초구 방배동.
방배동입니다.
그러면 전철로 4호선 오니까 그래도 한 번 하니까 막 멀지도 않네요.
네. 갈아타면 돼.
저 멀진 않아요. 멀리서 많이도 오시는데. 자, 아프면 아프다 하세요. 신경이 막혀 있으면은 아프고, 안 막혀 있으면 시원해요. 이제는 처음 오실 때는 이 정도면 막 거의 비명 질렀어. 비명. 그죠? 근데 지금은 좀 시원하다 그런 생각.
조금은 이제 덜 아파요.
덜 아프죠?
네.
처음에 지금 어디가 아파서 오셨어요? 처음에 올 때.
어디가 뭐 특별하게 아픈 데는 없는데 다리가
다리가.
걷는 데가 불편하고 안 좋으니까.
여보, 어렸을 때 다쳐서.
네.
그러니까 제일 불편하신 곳이 여기 때?
허리, 고관절,
허리, 고관절.
그래가지고.
자, 여기가 이제 고관절입니다. 여기가. 여기가 고관절. 아프죠? 아파. 여기 고관절. 아직. 어렸을 때 다쳐나서 거의 그냥 70평생을 거의 지금 불편하게 지냈죠.
그렇죠. 계속 불편하죠. 지금은 그래도 좀 이제 좋아져서.
아, 좀 더 좋아지고. 여기가 꼬리뼈. 잠깐만.
아이고 아파라.
꼬리뼈, 고관절, 골반. 이쪽 좌골 쪽이 불편한 거죠. 오, 아파, 아파, 아파.
아우 아파.
살짝 갖다만 댔는데, 오, 아파. 여기에 신경이 모여 있어서 그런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풀려면은 이렇게 풀어야 돼요. 네, 풀어야 됩니다. 어떠세요? 지금 이렇게 아프세요?
아파요.
아파? 이제 신경을 지금 신경순환이 잘 안 돼서 좀 불편하신 거예요. 찌릿찌릿찌릿해요? 찌릿찌릿, 찌릿찌릿, 찌릿. 오, 찌릿찌릿. 오, 야. 신경이 지금 다 안 통해서. 근데 많이 좋아졌다 하지 마. 오, 오. 얘 좀 부어있네요. 얘 신경이 지금 모여있어요. 부어있어. 그래서 아픈 거예요. 부어있어. 오, 이렇게 마사지를 하면은 많이 풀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신경이 막혀서. 이게 이제 무의식 신경이에요. 무의식 신경. 제가 머리로 인식을 못해요. 압력을 받았을 때만 이렇게 알아갑니다. 그다음 여기 잠깐 보겠습니다. 여기도 꽉 막혔어. 아프죠? 아, 시원해. 그래서 여기는 덜 막혔네요.
그 다음에 목 좋아지고, 목이 좋아지고, 뒷목이 부드러워지고, 그 다음에 골반, 고관절이 좀 나아지고, 그죠? 나아지고. 그 다음 다른 데는요, 또.
다른 데는 그렇게까지 아픈데.
없어요. 예, 보겠습니다. 여기 굳은 살이 이렇게 많았어요.
예, 굳은 살이 엄청 많았어요.
근데 봐요. 엄청 부드러워.
맨날 잘라내.
예?
맨날 잘라내.
맨날 잘라냈는데 지금은 안 잘라내도 돼요.
예. <laughs>
안 잘라내도.
한 달에 한 번씩 잘라내.
지금 봐요. 머리입니다. 뇌하수체. 그러니까 이리 받고 걸어야 돼. 그래야 굳은 살도 없고. 그 다음에 이제 위입니다. 위가 되고, 이제 셋째 발가락은 눈입니다. 눈. 이게 이제 셋째 발가락 눈인데, 엄지 발가락 받고는 이쯤이 눈이 돼요. 이쯤이. 그래서 이제 처음보다는 얼굴이 많이 후원해졌어요. 통증이 이제 없으니까. 예? 어떤 분들 그래, 왜 웃고 다니냐고 그러는데요. <laughs> 왜 웃고 다니냐고. 이게 이제 귀여요, 귀. 네 번째 발가락. 다섯 번째 발가락, 새끼발가락이 신장 방광. 사실은 여기 새끼발가락 쪽에 너무 힘을 줘가지고 몸이 틀어진 거예요. 여기 주지 마시고. 그 다음, 여기에 지금 굳은 살이 있었잖아요. 여기에. 여기 굳은 살이. 그 다음에 그러니까 뒷목 어깨가 되게 무거웠단 말이에요.
지금도 약간 무겁기는 무거워요.
무겁건데 처음보다는 그래도 많이 부드러워졌죠.
예.
그죠?
아픈 걸 몰랐는데 자꾸 무겁더라고.
무겁지. 그래서 불편함이. 예, 이것 때문에 그랬던 거예요. 이리 안 받고, 자, 이렇게. 이렇게. 근데 발가락 운동용구를 착용할 때만 가능해요. 이거 안 착용 안 하면 이렇게 안 디뎌져. 벌어지지 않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밤에는 반드시, 이제 파워 밸런스.
밤에 끼고 자도 막 어떤 때는 아프더라고요.
그렇죠. 신경이 이거 순환이 되니라고 그러는 거예요.
예. 다리, 발가락 같은 데가 막 아파.
예, 예.
어떤 때는 빼놨다가 또 다시 꼈다가 막.
또 끼고, 예, 예. 밤에는 이거죠. 이거죠. 발가락, 밑에 패드가 없이 그냥 발가락 사이만 벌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냥 발가락 사이만 벌어주면 됩니다. 안 벌어주면 다시 잘 때 이렇게 돼버려요. 이렇게. 나도 모르게. 그러면 낮에 벌려놨던 그 효과가 별로 없습니다. 자, 이제 이쪽이 이제 승모근이고요. 승모근. 시원하죠. 자, 보겠습니다. 여기는 횡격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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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횡격막. 그래서 이걸 끼고 발가락을 딱 구부려 보세요. 구부려 보세요. 이게 구부리면은 횡격막이 확보가 돼요.
그래서 가슴이 시원해요, 시원해. 예. 이렇게 할 때, 여기를 바꿔서 할 때는 승모근이나 가슴이 답답했고, 구부려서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밟으면은 횡격막이 확보가 돼서 가슴 폐가, 심장, 간이 편했다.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위야, 위. 예. 어휴, 살짝, 살짝 하는 겁니다. 시원해. 막혔으면 아파요. 발로 뚜신 것 같았어, 처음에는. 응? 근데 지금은 좀 시원하다 그런 기분이 더 들죠. 4개월. 그래도 이제 한 6개월 보통 최소한 6개월 하셔야 돼. 나이가 이제 70이고, 하루만 지나면은 이제 71세 나이로, 우리 나이로. 그러니까 늙었다고 그래요. 병원 가면 퇴행성이다고 그래요. 이쪽은 고관절, 지금 골반 쪽에 골반 쪽, 골반. 오, 깜짝깜짝 놀래네, 지금. 그래서 이제 우리가 디딜 때, 그전에 뒤꿈치로 쿡 디뎠는데 이래 디디면 안 되고, 여기는 살짝 갖다 대고, 어디? 엄지발가락 힘을 주고 디뎌야 돼. 그럴 때 골반, 고관절이 안 아파지는 거예요. 안 아파지는 거예요. 염증이 아니라. 자, 여기가 굳은 살이 많았었어요. 여기 굳은 살이 얘기하면 이제 비염이나 코골이가 심해요. 폐가 안 좋다는 뜻이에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렇게 해야, 힘을 줘야 되는데, 여기다 힘을 줬더니 가슴이,
지금은 자꾸 이렇게 하니까 조금 낫더라고.
예. 아, 그렇죠.
예, 덜 아파.
이렇게. 근데 발가락에 운동용구를 안 끼면은 더 아파.
예, 이렇게 자꾸 이렇게.
끼워줄 때 이렇게 된다, 그 말이죠.
그러니까 이거 끼고 낮에 같은 데 걸을 때 자꾸 내가 이렇게 하거든.
구부리고, 오, 많이 힘이 생겼어.
예, 꼬부러지라고. 예.
아니, 나이가 지금 70세, 71세 이 연세인데. 여기는 4번, 5번 요추, 설상골. 여기도 좀 안 좋아요. 그러네요. 다. 엄지가 틀어졌으면은 척추가 다 틀어진 거예요. 골반, 고관절, 척추가. 그래서 엄지를 쭉 펴주고, 꼭 구부릴 때, 첫째 말로 구부릴 때 척추 바로 서요. 아주 간단합니다. 그런데 이걸 수술로, 뭐 약으로, 침으로 안 고쳐집니다. 내가 바로 쓸 때만 고쳐져. 자, 여기 골반, 골반, 오, 아프죠? 골반. 그 다음에 여기는 고관절. 오, 아프죠? 고관절. 어? 너무 아프면 아프다고 그냥 꾹 참지 말고 아프다고 그러셔요. 응? <laughs> 인상만 팍 쓰고 있어. 근데 얼굴 사진은 찍을 수 없고. 그죠? 오, 시원해요. 아파, 아파.
아, 아파.
무릎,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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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릎. 세게 한 게 아니야. 어?
참.
세게 해도 아파요.
오실 때 어떻게, 여기 처음 어떻게 오셨어요?
아, 그냥 내가 다리가 아프다고 하니까 언니가 가자고 그래갖고 왔어요.
언니는 많이 좋아졌대요.
예, 한 번만 가보자고 해서 왔어요.
예. 봤더니 지금 금방 좋아진 게 아니라 조금 조금, 오, 꽉 막혀서, 오, 아파, 오, 아파.
아, 아이고 아파라.
이거 살짝 한 거예요, 살짝. 이거 풀어줘야 돼. 신경, 무의식 신경이에요. 오, 세게 한 게 아니에요. 근데도 아파요. 됐습니다. 이거 이제 오, 오, 시원하면 손 떼면 안 아프고.
아,
그러니까 신경이 모여 있는데 압력이 가면 아프고 압력이 안 가면 아픈지 어쩐지도 몰라. 그러니까 몸이 틀어졌는데 내 체중이 실려서 걸을 때 많이 아프죠. 그게 심해지면 가만히 있어도 아파요. 요양원에 가 있으면은 약을 먹고 약 기운이 떨어지면 아이고 아파, 아이고 아파 그래. 근데 이제 그럴 일은 없어요. 지금 뭐 100세 시대가 아니라 120세 시대래요. 그러면 이제 70, 이제 71세인데 앞으로 50, 120세가 50년 살아야 돼. 안 아프고 살아야지. 아프고 살면 어떡해요? 말이 그러잖아요. 죽은 것만큼 못하다고. 계속 밥도 먹여주지.
맞아요, 맞아.
그죠? 그러니까 안 아프고, 여기 이제 발목.
예. 안 아프고 살면 좋지요.
이제 안 아프게 됩니다. 차근차근. 지금 4개월인데, 한 두 달 더 하고, 그 다음, 이제 보시면은, 내가 여기 안 나와도 되겠다.
어,
응? 하면은 이제 그때는 바로 서서 엄지 놓고 잘 걸으면 돼요. 발가락 운동용구만, 이제 변형되고, 색깔이 변색되고, 그럼 바꿔주면 돼요. 오우, 시원해, 시원해. 응? 이거 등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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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짝. 오, 등짝. 자, 이거 봐. 이거 안 끼면 이렇게 틀어져. 그죠? 그래가지고 이 굉장히 뻣뻣했는데 부드러워졌어요. 이게 몸이 부드러워졌다는 뜻이야.
여기가 아팠었는데 이게 이제 안 덜 아파요.
응. 여기가 아팠었는데.
예. 꼽아가지고 이렇게 하면 여기가 되게 아팠었거든.
네, 네.
근데 지금은 덜 아파요.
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예.
이렇게.
그거 꼭 끼워가지고 해도 덜 아파요.
네. 그래갖고,
낮에는 끼고 다녀도 괜찮은데
이제 저녁에는 안 움직이니까.
저녁에는 그게 아프더라고.
안 움직이니까. 이게 이제 움직이면 덜 아프고 저녁에는 안 움직이잖아요.
막 쑥쑥쑥쑥쑥 어떤 때는 그러더라고.
이게 그 얘기는 신경이 잘 때도 작용하고 있다. 그래서 반드시 착용해줘야 된다.
그래가지고 뺐다가 꼈다가 하니까 괜찮더라고.
예, 오, 자, 보시면은 그래도 여기가 뚝 튀어나왔어.
빼기도 하고.
그래서 빨리 힘이 좋은 거야 지금. 많이 회복이 빨리 된 거야. 여기가 무너졌는데도 불구하고 딴 사람들은 이게 안 나와. 어? 그래서 지금 이게 지금 무너졌는데, 이거 무너졌는데 힘이 생겨가지고 오, 나온 거야 지금. 구부러진 거야. 이거 착용하니까 가장 큰 거예요.
처음에는
엑스라지.
막 아프더니 나중에는 덜 아프더라고. 요즘엔 좀 덜 아파요.
네. 자, 이쪽 보겠습니다.
저녁에 잘 때 많이 아프지.
이쪽. 여기도 지금 마찬가지예요. 그죠? 발톱들이 조금씩 나고 있어요. 많이 났네요. 어? 발톱이 지금 나고 있어요.
무엇이 여기가 이렇게 튀어나왔어요.
이게 티논.
예, 이런 거요. 예, 이런 게 지금 차고,
티논이 없던 티논이 나온 건 아주 좋은 현상이에요. 이가 좋아지고 있는 거예요. 티논.
예, 그것도 그러고 이것도 그러고 발가락 지금 이 두 개가
이거는 이제 간이 좋아지고 있고, 이가 좋아지고 있고, 없던 티눈이 나온 건 아주 좋은 현상입니다.
나와줘. 그게 막 튀어나와요.
이 발톱이 없었는데 나요. 이 엄지도 보세요. 이만큼 났어요. 이만큼. 이만큼요. 여기 팍 틀어졌는데 이게 나오잖아. 밀고 나오잖아요. 그럼 이쁘게 나요. 이게 내성 발톱도 없어져요. 내성 발톱도. 오, 너무 감사합니다. 오, 야, 목.
아, 아파. 아우, 아파요.
아파. 가. 양쪽 지금 목이. 이거 턱.
아,
먹겠습니다. 이제 위.
아.
등짝. 오. 등짝을 딴 데를 다 등짝을 만지잖아요. 우리는 여기를 만져주면, 풀어주면은, 세게 한 게 아니야, 살짝. 등짝이 풀어져요. 등짝이. 오. 여기가 이제 승모근이니까 여기 똑같아. 오. 굳은살이 이쪽이 더 심했네. 더 심했어. 더 심했어. 오. 많이 옅어졌어요. 그 다음 여기 보세요. 여기도 되게 각질이 심했는데, 겨울인데 지금. 오, 많이 각질 거의 없어졌어. 그러니까 여기다 힘을 주면 각질이 생기고, 여기다 힘을 안 주고 발가락 끝에 구부려서 이렇게 주면은 이게 없어져요. 살짝. 등짝도 덜 아프고, 승모근, 가슴 답답함도 없어지고. 오, 무지외반이 굉장히 심했습니다. 엄청 좋아진 거 엄청. 이쪽은 봐요. 이쪽은 끼워놔서 이렇게 펴 있는데 이건 안 끼니까 이렇게 들어갔잖아요. 어? 자, 이쪽으로 깨보겠습니다. 어? 보면 아무것도 아닌 발가락 운동 용구인데 이런 역할을 해줘요. 흙을 밟는, 맨발로 흙을 밟잖아요. 그럼 발가락이 벌려져요. 이렇게. 같이 한번 대볼게요.
자, 이렇게, 여기 뒤에 같이 붙였거든요. 뒤꿈치도 이렇게 반듯해졌어. 이게 반듯하면 어떻게 해요? 무릎도 반듯해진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틀어져서 무릎이 아팠던 거야. 여기는 여기는 이제 안에 수술 안 해도 된다. 안 해도 된다. 이렇게 반듯해지더라. 오, 너무 감사해, 너무 감사해. 오, 반듯 똑같아. 4개월 만에 이렇게. 근데 이거 빼버리면 안 된다는 거죠. 또 마사지 좀 보겠습니다. 살살 살살. 막힌 데는 아프고 안 막힌 데는 시원해. 그러면 이제 지금 정도 하면 이제 시원하다 그러니까. 그래서
아,
예? 그러니까 처음에는 뭐 아우 손도 못 댔지. 비명을 질렀죠.
처음에는 말도 못했지.
말도 못 해가지고.
지금은 그래도 많이 하여튼간에 지금은 덜 아픈 편이야.
일부러 이렇게.
많이 그래도 이렇게 해도 좀 덜 아프고.
근데 지금 우리 이거 동영상 찍는데요. 유튜브에다가 좀 올려놓으려고 그래요.
알았어요.
예? 허락해 주시죠?
<laughs>
그리고 혹시 나같이 아픈 사람들이 와서 이렇게 신체 밸런스 운동을 함으로써 건강을 회복하고, 그죠?
그렇죠.
고통과 통증에서 좀 벗어나기를 참고 좀 하라고.
났으면 그럼 그러면 날 수만 있으면 세상 편하고 좋은 거죠.
예. 차차 차차. 그러니까 운동이에요, 운동. 바로 서서 바로 걸을 때 내 몸을 내가 고쳐지는 거지, 누워있으면 안 고쳐져요. 바로 서서 엄지발가락을 이렇게 구부리고, 구부리면 다른 발가락이 구부려져. 같이 따라서. 그럴 때 여기에 힘을 주는 거예요. 여기다 힘을 주면은 바로 서게 됩니다. 그러면서 발가락에 있는 무시신경이 제대로 순환이 돼요. 그래서 제가 좀 여기 좀 부었어요. 여기는 어디냐면은 골반이 틀어져서 여기가 방광이 방광. 골반이 틀어진 쪽에 부어있어, 골반이. 그러면 여기 부으면 이제 요실금도 있고 막 그래. 나이 드시면은 요실금 원인이 뭔지도 몰라. 발가락이 틀어져서 그랬던 거야. 아파요? 아파.
아, 아파라.
이렇게도 아파. 살살 하는 겁니다. 세게 해서 아픈 게 아니라 여기가 좀 막혀서 살살. 집에서 혹시 유튜브를 보시고 이거 마사지를 해주면 살살 해야 됩니다. 아주 조심스럽게. 되게 좀 아파요.
내가 해도 아프더라. 내가 해도 아파서 <laughs> 안 해지더라고. 내가 집에서 좀 헐락해도 너무 아프니까 안 돼.
예. 이거 봐. 그래도 지금은 이제 많이 풀린 거예요. 많이 풀린 거예요.
보겠습니다.
저녁에 좀 주물러야지 하고 하면 아파가지고 안 손대지.
네, 자, 살살 해야 됩니다. 이거 세게 한 게 아닙니다.
하다가도 그냥 <laughs> 그만둔다니까 아프니까. 어, 아이고 아파라.
오, 꽉 막혀서. 일주일에 한 번씩 꼭, 진짜 한 번도, 하루도 안 빠지고 일주일에 한 번씩 계속 오셨어요.
예.
그래서 이제 조금씩 조금씩 운동요법이기 때문에 갑자기 뭐 수술인 것 같이 무슨 침 맞은 것 같이 갑자기 좋아지진 않아요. 예, 힘을 길러야. 그래도 한 4개월인데 이렇게 많이 몸의 변화가, 어? 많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고관절도 많이 더 부드러워졌고, 감사합니다. 오, 예, 네, 고맙습니다.
아이고 아파라. 아이고 아파라.
네.